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쉐보레 올뉴크루즈 일 점 육 디젤 LTZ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육백이십이 킬로미터, 판매금액 칠백팔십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출고 이천십팔 년식 주행거리 십오만 육백이십이 킬로미터, 성능 보증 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메리츠화재 통해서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단순 교환 두 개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엔진룸, 주행거리 십오만 육백삼십이 킬로미터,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마이링크, 네, 오토미션, 열선 핸들 기능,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 뒷좌석, 블랙박스 이 채널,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네. 휠 타이어 상태도 엄청 깨끗해 보이죠? 예, 이 뒤에도 엄청 양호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쉐보레 올뉴크루즈 일 점 육 디젤 LTZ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육백이십이 킬로미터, 판매금액 칠백팔십만 원. 제가 직접 인수한 차량이고요. 진짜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